암덩이는 사실은 우리가 1cm가 여기 있다고 봐요. 그러면 1cm 안에는 암세포가 10억 개가 있거든요. 그럼 이 10억 개가 다 동일한 암세포냐? 그렇지 않아요. 10억 개가 서로 달라요. 그래서 보통은 이 1cm를 만약 이렇게 확대해서 본다고 하면 가운데에는 줄기암이라는 놈이 있어요. 그리고 바깥쪽에는 초기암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그 맨 바깥쪽에는 우리 면역세포, NK세포나 T세포가 공격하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 이제 종양 미세환경, tumor microenvironment가 하는데 종양 미세환경이 이 면역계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암을 우리가 공격을 하려면은 초기암만 죽이면 안 되겠죠. 줄기암도 죽이고 요 종양 미세환경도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항암제들이 대부분은 1세대, 2세대 항암제는 초기암들을 죽이는 걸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나마 면역항암제, 3세대 항암제가 이제 줄기암을 공격하게 돼 있어서 아직은 이제 이 암을 정복하기 어려운 이유가 줄기암을 제대로 죽이는 걸 아직은 못 만들고 있다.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4세대 항암제로 만들고 있는데 이게 아직은 안 나와서 그런 거고요. 이 암 줄기세포 혹은 줄기암은 초기암을 언제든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암을 해가지고 초기암은 다 죽여서 뭐 영상으로는 안 보였는데 줄기암은 안 죽어 있던 거죠. 그런데 우리가 다시 뭐 술을 먹는다, 밤을 새운다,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러면 얘가 다시 초기암들을 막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전이 재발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암을 정복하기 어려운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이 줄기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종양 미세환경도 있는데요. 이 종양 미세환경이 췌장암의 경우에 이 두께가 엄청 두껍다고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꺼우면은 면역세포가 아예 못 들어가겠죠. 그래서 췌장암 같은 경우는 다른 암들은 보통 이제 일반 조직에 비하면 암 조직이 산소가 5분의 1 정도인데 췌장암은 20분의 1이에요. 이게 하도 두꺼워가지고 안으로 산소도 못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면역세포도 못 들어가고 항암제도 못 들어가니까 항암 치료도 잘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종양 미세환경을 어떻게 공격을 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지금 암 정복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바꿀 수 있다라는 연구는 이제 1950년대부터 시작이 됐고 굉장히 많은 연구가 돼 있었는데, 기존까지는 이제 어떤 연구들만 있었냐면은 사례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됐다, 이렇게만 밝혀졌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 이제 2020년에 카이스트의 이제 조광현 교수님이라는 분이, 그분은 이제 원래는 전기전자 전공이셔서 컴퓨터, 슈퍼컴퓨터 이런 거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암 쪽을 연구를 하시면서 암세포를 이렇게 했더니 정상세포로 가더라, 그 기전은 뭐다라는 거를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다 만들어가지고 이제 증명을 다 하셨어요. 그래서 2020년부터 뭐 대장암을 정상세포로 바꾼 연구, 유방줄기암을 초기 유방암으로 바꾼 연구, 그다음 폐암을 정상세포로 바꾼 연구, 그다음에는 이제 어떤 것들을 하면 이렇게 되는지를 공통적인 연구를 계속 하셔가지고 결론을 내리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은 우리 몸을 정상 상태로 바꿔서 후성유전의 스위치, 질병의 스위치가 꺼지고 건강 스위치가 켜지면, 발암 스위치가 꺼지고 종양 억제 유전자의 스위치가 켜지면, 이런 후성유전 스위치를 켜지면 정상세포로 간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정상세포로 간다는 거는 이런 거겠죠. 우리가 정상세포에서 초기암이 됐어요. 그리고 더 안 좋아져가지고 줄기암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 상태를 이쪽으로 보내는 것들을 하는 거예요. 산소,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음식 관리, 장내세균 관리, 운동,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몸을 정상으로 바꾸면 얘가 점점 정상으로 바뀐다는 거를 이제 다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는 우리 몸을 정상 상황으로 바꾸면 20대처럼 산소도 많고 면역도 높고 운동도 많이 해가지고 순환도 잘 되고 이런 상태로 바꾸면 그 안에 있는 세포는 자연스럽게 정상으로 간다라는 거를 이제 조원경 교수님께서 밝힌 거고, 저도 임상에서 이 이론을 활용해서 많은 분들을 이제 정상으로 돌리는 그런 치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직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제 학계에서 인정된 건 아니지만 뭐 사례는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론적으로 어느 정도는 지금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